머리 깎으러 갑니다. 자, 리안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동영상 찍으시는 거예요?
네, 한번 찍어보는 거예요.
멋지다.
말씀 많이 들었어요.
아, 그래요?
네.
지금 몇 시야? 지금 찍으시는 거예요?
<laughs>
이거 채널 이름이 뭐예요?
저요, 찰리강.
찰리강 네.
saco 찰리강. 예, 예. 저 모자 쓰고 왔거든요.
네, 이거 머리카락 들어갈까 봐 올려놔도 될까요?
예, 예. 그것도 좀 스타일이 좀 일반적이진 않으니까.
커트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멀렛 스타일이야. 그죠?
어,
멀렛 스타일이니까 일단은 기장은 많이는 안 자를 거예요. 그래서 기장은 뒤에서 아웃라인에서 한 1cm 정도.
음, 음, 음,
한 1cm, 기장 아웃라인 그냥 딱 1cm만 딱 자르면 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아웃라인만.
밑에만.
네.
그리고 우리 이제 여기 트라이앵글 패널 떠가지고 여기서 short long 테크닉으로 좀 잘라주면, 그렇죠.
1cm씩 자를까요?
그 정도만 좀 자르면 될 거예요.
거기서?
여기서 들었을 때 한 아웃라인은 그 정도, 그렇죠.
음, 전체적으로 1cm 정도 자르면 되겠네요, 약간.
그리고 나서 여기는 조금, 여기도 뭐 그 정도만 다듬으면 될 것 같아요.
음, 그치. 웬만한 느낌으로. 지금 앞머리 느낌은 어떠세요?
지금 앞머리는 짧아. 지금 그냥 킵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일단은.
짧은 것 같아요. 많이 안 건드리고.
커버 하나 한 달 정도 전에 했었어요.
아, 그러셨구나.
근데, 계속 모자 쓰고 다녔지.
오늘 영광스럽게도.
잘 좀, 나 우리 교육을 다 받았잖아.
네.
그래서 한번 예약하고 싶었고, 그리고 갈 때 선물도 주고 가가지고 너무 감사해서 여기 다 또 교육 받으신 분들이시고 그래가지고.
아, 진짜요? 네. 네.
자, 오케이?
예, 오케이.
오케이.
Got it.
알겠어요? 뭐 설명 다시 한번 안 해도 되겠어?
예. 예, 좋습니다. 저의 <laughs> 부족한 솜씨가 여기에 담긴다는 거는 조금 마음이 어렵네요.
아니, 아니야. 아니야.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하니까 부담 갖지 말고 하세요.
약간 퍼포먼스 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어우. 그 정도 뜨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요? 오케이. 따라야죠. 저는 약간 줏대가 없기 때문에 고객님들 그거를 많이 따릅니다.
그렇죠. 그렇죠. 어쨌든 좀, 들어 올려가지고, 요 정도 이제 들어 올렸을 때, 요 정도로 계속 돌아가면서 on base로 그냥 자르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럴까요?
그죠? 우리 배웠잖아, 이거.
네.
기억나요?
네.
아니, 선생님도 여기 계세요? 네. 진짜?
저희 친구가 많죠?
진짜.
야, 이거 시도하기 어려운데, 정말.
예전에 하다가, 시간이 없어서 도저히 못 하겠는 거야.
네. 네.
그래서 안 하다, 안 하다 요즘에 이제 조금 이제 본격적으로 하려고.
많이 올려주세요.
좋아요 기준 드릴게요.
그 밑에 쪽을, 죄송합니다.
네.
밑에 쪽을 이렇게 좀 더 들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아래쪽으로요?
밑에 쪽도 같이 이렇게. 괜찮아. 지금 좋아요.
네.
딱 좋아. 오케이?
안 이상하죠?
계속 그렇게 뺑 돌아가면 돼.
네.
오케이.
영광스럽다, 진짜.
어,
감사하네.
바빴어요?
오늘은 막 엄청 바쁘진 않아서.
주말 저기라서
원래 주말에는 좀 바빴어야 되는데 연말이라 그런가.
저기 가는 거지.
해돋이 보러 가시네?
그렇죠, 그렇죠.
샌디에고 가세요?
저요?
응.
1월 1일 날 저 휘닉스 파크 보드 타러 가.
응. 음. 아, 보드를 즐기시는구나.
보드 엄청 잘 타시던데요?
응?
인스타그램 보니까 보드, 스노우보드.
어? 어? 어.
엄청 잘 타시더라고요.
아니야.
촬영하면서 되게 여유롭게 찍으면서 어디 다녀오신 거예요?
아, 있어. 우리 나중에 휘닉스 파크 가려고. 요번에 또 휘닉스 파크 가려고. 거기 산보로.
또 머리 이상하다고.
아니야, 딱 좋아, 지금. 이렇게 어, 어, 어.
이게 확실히 시간이 지날수록 티내지더라고요. <laughs> 모든 기억이.
<laughs> 그래, 맞아. 하던 자기 하던 패턴으로 하게끔 돼 있는 거야, 이게. 그지?
네.
좋아, 딱 좋아.
그 선생님이 그러셨잖아요. 형님처럼 자르고 싶으면 자기랑 똑같이 하라고.
음, 어, 그렇지.
최선을 다해서 영혼까지 끌어모아 기억을 되살려보겠습니다.
어, 그래.
아,
자, 여기다 대고 인사 한번 해. 여기다 대고.
너무 민망한데?
사코에서 배운 기술을 다 쓰세요.
오늘
<laughs> 보통 커트 여기서 막 30분 안에 다 해결해야 되는 거 아니야?
예, 커트 샴푸 마무리까지 30분 안에.
마무리까지.
근데 그분도 약간 이제
아, 선생님도 여기 계시네.
이거는 그냥 0도로 잘라도 되는 거죠?
그럼요. 스퀘어로.
스퀘어로.
예, 안녕하세요.
이제 우선 올릴까요?
오케이. 이제 얘네들 이제 위에 top으로 해서 1cm 정도 들어 올려서 그리고 코너 제거하면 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아, 네.
오케이?
들어서 스퀘어로 자른 다음에 코너 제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위에가 짧아서 많이 자를 게 없을 수도 있을 거야. 그러면 코너가 좀 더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냥.
나는 어쨌든 이 옆쪽이 좀 플랫한 게 좋아서 숏 롱으로 하는 거야, 이게.
아,
여기가 좀 딱 플랫해져요. 그래서,
여기서 질감 조금만 넣으면 더 플랫한 느낌 즐길 수 있긴 있는데.
어, 그래요?
어때요?
일단 한번 잘라보고.
그럴까요?
오케이. 많이 길긴 했네.
어머, 나 몰랐네. 나 알고 있었어?
몰랐었어? 아, 진짜 극비였어?
몰랐어요. 완전 몰랐어요. 와, 진짜.
아, <laughs> 아, 진짜.
완전 놀랐어요.
코너 제가 게 좀 있을 거야. 그죠?
예, 나오네요. 완벽한 현실이네.
아, 응.
괜찮아. 음. 여기 있잖아.
무거운 느낌 없애버릴까?
여기, 아니, 여기서, 앞쪽에서, 여기서 좀 살짝만 정리 좀 해줘.
응. 더 무거워요? 응.
이렇게 이 상태에서 코너에서 앞쪽에서.
앞쪽으로.
그렇죠. 살짝. 그렇지.
이렇게 해서 자를까요?
앞쪽에. 그렇죠. 이렇게 thank you. 앞쪽으로. 그죠?
잘라서 요것만.
오케이.
잘라서 요것만.
됐어.
요것도 될까요?
오케이.
잘라서 요것만.
오케이. 됐어.
지금은
됐어. 이 정도. 나는 좀, 어쨌든, 일반적인 스타일이 아니라서, 좀 뭐 할 거야. 나, 그래서 괜찮아, 나는.
괜찮아요? 이거 응.
예를 들어서, 이제 나는 이렇게 이제 만지거든.
어.
이제 이렇게 만질 때, 이제 우리 선생님 보시고, 예를 들어서, 여기가 좀 풍성하잖아.
응. 여기가 풍성해 보여요. 응.
그러면 여기를 좀 어떻게 해서 자르든 여기를 좀 잘라주면 좋을 것 같아. 이렇게 딱 했을 때.
여기 좀 맞추는 게 낫겠죠?
그렇지?
응.
여기가, 뭔가 이렇게 잡아서 자르든, 이렇게 잡아서 자르든, 여기만 조금 이렇게 딱 했을 때 선생님 보시고, 거기만 좀 정리해주면 될 것 같아.
응.
딴 데는 놔둬도.
어떤 곳에 가면요, 이렇게 바로 된대요.
어, 그래?
똑같은데. 저도 한번 해볼까요?
<laughs> 아니, 거기 좀 잘라.
여기 좀 1cm 기네.
어, 어, 그런 식으로 해서, 거기 이제, 여기가 무겁잖아.
여기 이렇게 잘라야 돼. 맞아.
그 부분을 조금,
여기가 1cm 길어, 저쪽보다.
진짜.
응.
요 부분만 살짝 horizontal로 들어서, 이쪽하고 이쪽만 해주면 될 것 같아.
응. 그만해요?
아니야, 벌써 있어.
알았어요. 괜찮아요?
그냥 끝나고 나서 한 두세 번만.
응.
아, 좋아.
샴푸실로 안내해서 만족도 더 올려드릴게요.
오케이.
길이 어떠세요?
괜찮아요. 드라이 한번, 제가 한번 말릴게요.
말렸는데 왜요?
괜찮겠죠? 제가 말려도 괜찮죠?
네? 아, 직접요?
내가.
저는 뭐 죄송하죠.
그런 사람 있어요? 고객님들 중에?
있어요.
그죠?
저 있어요. 그래요?
근데 내가, 한 진짜 딱 영국 갔다, 영국에서 한국 나왔을 때, 그때 머리 한번 자르고, 처음 자른 것 같아.
아, 네. <laughs> 응. 네. 저희 아까 얘기해줬죠?
그때 준호에 가서 자르고, 지금 처음 자른 것 같아, 외국에서.
아, 어떡해. 나 진짜.
진짜.
많이 안 잘랐으니까 이건 안 보지?
아, 좋아. 아니, 너무 좋아. 좋아.
선생님의 가르침이 남아있다. 이런 것까지 생각해 주신 거예요.
그렇지.
<laughs> 나 그 선생님 흉내내려고 나 이거 <laughs> 자르는 거 아세요?
아, 좋네. 여기 다 좋아. 딱 플랫하게 잘 됐네.
왜요?
마지막 이야기예요?
예. 손님 없어. 손님 좀 보내주세요. 좋은 기회로.
응?
아니, 말리는 비법이 따로 있나 보죠?
나?
교수님? 응.
그러니까 이제 내만의 스타일인 거지.
아,
근데 나는 이 스타일이 좀 한국에서는 평범하지가 않은 스타일이니까.
맞아. 무슨 운동선수나 연예인들만 할 것 같잖아요.
<laughs>
아닌가?
그리고
뭐 비법이 있는 거예요?
아, 멋져 보이는데. 아우. 어? 아니, 조명이, 이쪽 이 조명이 엄청 좋네.
네.
응?
그래요? 조명빨 좀 했나?
그렇지. 괜찮아요.
더 커트할 필요 없을까요?
괜찮아. It's perfect.
마무리 커팅 안 봐도 돼요?
Perfect야. 근데 이제, 잠깐만. 그러면 하나만 본다 하면,
네. 네.
여기 뭐 틴닝을 조금만 여기 좀 뭉치는 부분, 막 이렇게 했을 때, 예를 들어서 요런 부분이 조금 좋은데, 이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나오는 부분, 네, 여기는 좀 뭉치는 거, 그것만 이제, 그렇죠.
아, 오케이. 네. 지금처럼. 오른쪽처럼. 어, 거기는 펄펄펄
조금, 뭔 얘기인지 아시죠?
예, nape 부분.
이런 느낌들, 그런 것만 좀 해주면 돼.
좋아요.
거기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Nape는 괜찮으시고?
여기만. 괜찮아.
오케이.
너무 좋아.
어, 음,
얘만 조금만, 스트로크로, 그렇지.
음,
그렇지. 얘만 조금, 여기도 그럼 얘만 조금만 스트로크로, 그죠?
음,
거기 있는 애들, 그죠?
이런 게 모발 제거가 안 되거든요.
왜냐면, 여기서 자를 때 너무 오버디션을 많이 해서 그래.
음, 음, 아,
여기서 또 이렇게 딱 했을 때, 남자 머리들은 이쪽에서부터 조금 짧게 가는 게 좋거든요.
음. 제가 불안해서 길이 유지하려고 너무 땡기다 보니까, 괜찮아.
그렇지. 오버디션을 많이 하더라고.
그런 경향이 있어요, 제가.
좋아.
확실히.
오케이.
괜찮아요? 머리 좀만 응.
좋아. 살짝만. 좋아. 이 느낌 나 좋아, 여기.
어, 퍼펙트.
이런 느낌 있지?
오, 감성 장난 아니고.
이런 느낌 좋아. 오른쪽으로.
멋져요. 이건 약간 굴곡 때문인 것 같기도 하고.
그렇지. 괜찮아.
맞아요? 네.
너무 좋아.
엄지, 엄지.
너무 좋아. 진짜, 진짜 좋아. 야. 오늘, 리안헤어 천왕역점에 왔습니다. 우리 선생님, 커트 교육도 했고, 컬러 교육도 했고 해서, 예전에, 한번 오려고 했었는데, 한 달이 걸렸네요. 오늘 왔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제가 스타일은, 보통, 조금, 멀렛 스타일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뭐, 평범한 머리는 아닌데, 약간 여기 좀 플랫한 것을 원했고요. 그래서 기장을 조금 긴 걸 원했습니다. 그래도 우리 선생님이 정확하게 아주 플랫하게 만들어줬고, 또 긴 머리도 유지해줬고, 예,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쉐입도 자연스럽게 엣지 있게 해줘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 감사합니다.
이게 좋습니다. 자연스럽게.
감사합니다.
아까 before하고 지금 거 한번 비교해 보시면 많은 차이점이 있을 거예요. 자, 수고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 진짜. 아, 매니저님이신가?
네.
이게 에센스.
아, 요거 에센스.
요건 에센스 한 방울만 하면 되고, 얘는 프라이머야.
네. 아, 한 방울만 하면 되고.
엉킨 머리. 내가 쓰는 거 알죠?
아, 네.
엉킨 머리나 커트할 때 하는 거.
나이키 뿌리시는 거
이거 젖은 상태에서 뿌리는 거예요?
뿌리는 거. 그렇지. 그리고 얘는 오, 안에.
볼륨. 네. 아까 읽어봤어요.
이거 해가지고 하면 사모님들 머리, 가는 머리도 있지. 확 서 그냥.
이건 언제, 볼륨은 언제? 그것도 젖은 상태에서.
이것도 그렇지. 드라이 하기 전에.
아,
드라이 하기 전에 뭐 볼륨 줄 때 뿌리 쪽에.
아, 아.
오케이?
예. <laughs> 이런 거 해줘야 된다.
자, 그래서 한번 써보시고.
감사합니다. 명품까지.
<laughs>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커트 2만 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예. <laughs> 아니, 벌써 준비하고 있었어? 이야, 우리, 자, 아, 너무 좋습니다. 오늘 2층 왔는데요. 3층인가, 여기 2층인가. 아, Happy New